간다 간다.
뿅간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의 하늘초등학교의 채은 채은 김채은 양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채은 양 안녕하세요. 아, 네. 그리고 채은 양이 초대한 친구 도현도현 김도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두 친구랑 같이 간다 간다 뿅 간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은이 친구랑 도현이 친구 소원이 뭔가요?
김도현 양이 뽑기 하고 싶대요.
김도현 양은 뽑기를 하는 거. 아, 네, 추억의 뽑기놀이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채은 양은 레고방?
레고방도 레고방 저기 있어요.
레고방, 아, 레고방, 레고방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다 간다!
뿅간다.
네, 출발! 자, 드디어 블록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블록방에 도착한 채은 양과 도현 양. 자, 채은 양은 블록방에서 네잎클로바, 행운의 네잎클로바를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도현 양은 루돌프 사슴코를 크리스마스여서 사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슴 아닙니다.
루돌프가 사슴이잖아요. 아닌가요? 루돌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루돌프 사슴, 사슴코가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도현 양 풀스피드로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오호, 루돌프 사슴코 완성! 오, 대단합니다. 완성의 행복한 표정을 지어보세요. <laughs> 어, 채은이는 어, 빨간색이랑 주황색, 네, 나머지 거만 채워주면 되는데.
에이, 저기 초록색 빼고 파란색으로 한 명 나누겠어요.
어, 협동해서 열심히 빨간 네잎클로바, 주황 네잎클로바, 노랑 네잎클로바, 하늘색 네잎클로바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완성.
네, 완성됐습니다. 박수!
띵이도 다 돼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해요?
자, 이거를 다리미로 다려서 준다고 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출발! 자, 이걸 다리면 된답니다. 다리미 도전! 네.
어?
오, 오, 오. 다리미 되게 떨어, 오, 제대로 됐습니다.
이번에 근데 이거 근데 종 있잖아요. 기름 종이.
기름 종이.
나 이거 땄어. 나 땄어. 이거는 몇만 원이에요, 한라몬?
이거 물에 넣어서 그게 거잖아.
이천 원. 에? 이천 원. 이천 원? 비싸요? 싸요? 두 개? 이천 원 두 개라고? 응. 네 아니, 그 아니 이천 원 두 개. 이천 원 두 개? 천 원 두 개.
아니, 저거는.
어, 네, 완성이 잘 돼가고 있습니다. 완성이 되기 전까지 우리는 놀아야 됩니다. 약간 뜨거워서 식혀야 되니까. 목사님 위해서 만들어 보세요. 시작!
안 돼요.
십, 구, 팔, 칠, 저, 어, 이게 뭔가요?
너무 맛있어.
목사님 주는 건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생선 요리예요.
생선 요리, 생선 반통 생긴 거랑 야채랑 있네요. 그건 뭔가요? 하트요?
하프요. 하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트?
영어.
아, 네, 감사합니다. 하트.
와.
자, 열심히 놀고 왔습니다.
와, 아직도 안 돼.
완성작. 거의 다 됐습니다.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요.
아, 네, 대단히. 자, 완성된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아진 거예요.
네, 도현이가 만든 거 보여주세요. 완성! 네, 어, 고리가 되었네요. 오, 멋있습니다. 다음 채연이가 만든 거는, 네, 여기서 만든, 아, 네. 엄청나게 멋있는 걸 완성했습니다. 박수! 오늘은 채연이가 방과 활동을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벌써 지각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를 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채연이는 요새 뭐가 제일 힘든가요?
졸려요. 졸.
졸려요?
또 졸려요.
졸리, 어디 아픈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졸려요?
네.
기도를 잘 해주겠습니다. 혹시 도현이 요새 힘든 거 뭐 없어요?
하하하. 아, 저 숙제 좀 줄여주세요.
숙제를 좀 줄여주세요.
아, 얘 숙제 되게 많아요.
알겠습니다. 숙제 엄청 많아요?
네, 네 개.
아, 숙제가 엄청 많다니. 알겠습니다. 숙제가 좀 줄어들 수 있도록 목사님이 기도를 해줄게요.
불쌍해요?
특별히 우리 도현 양 교회를 안 다니잖아요?
네.
네, 오늘 목사님 보니까 어떤가요?
느낀 점.
느낀 점. 아, 목사님 따라서 교회를 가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교회를 가고 싶은데.
집 가까운 교회 가도 괜찮습니다.
저.
네네네. 집 가까운 교회로. 꼭 가도록 목사님이랑 약속합시다. 자, 도현 양. 저기요? 도현 양? 약속. 교회 가기로. 약속. 도현 양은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현 양, 교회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 더 약속할까요?
네.
네. 목사님 잘생겼나요?
네.
아, 알겠습니다. 도현 양 안녕. 도현이는 집으로, 우리 채은이는 이제 다시 방과 활동하러 갑니다. 안녕. 안녕. 채은이는 이제 우울한 표정으로 영어 하러 갑니다.
아, 졸려. 잘 것 같아요.
목사님 와서 어땠어요? 학교 왔는데?
음, 재밌어요.
재밌었어요? 어때요? 재밌어요?
네.
자, 우리 채은이도 이제 학교 앞에 다 왔으니까 안녕. 어? 이거 만든 거잖아요.
네.
근데요, 목사님 선물 줄 거예요?
자요. 네.
어, 아니에요. 뭐 가져, 집에 가져가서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안녕. 자, 이제 블록을 다 끝내고 뽑기! 뽑기는 추억의 뽑기인 줄 알았더니 추억의 뽑기가 아니라 세대 차이가 느껴지네요. 그냥 돌려서 뽑는 뽑기였습니다. <laughs> 안 뽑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아, 왜요?
나는 먹을, 먹을 거 뽑기인 줄 알았더니 먹을 거 뽑기가 아니고 장난감 뽑기였어요.
뽑으려고 약속했. 장난.
<laughs> 알겠습니다.